그래도 꽃이 많으니까 좋네요.
안녕하쇼. 여기 예산 용리 또 하슈. 아, 이거 왜 하슈? 아니, 당진 풍란농장에서 서산으로 가야지 되는데 서울에서 왔기 때문에 이게 대전으로 가야지 되겠다 생각해가지고 대전길을 탔는데 고속도로가 거꾸로 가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서산 석-, 흥란원으로 가야지 되는데 여기 예산 와슈. 아, 예산 와슈.
이제 봄인데 얘 이름은 크리스마스. 아, 이거 돌려야지. 아빠가 지금. 아, 뭐, 뭐야, 찍는지도 몰랐어?
아, 이거 이렇게 돌려요?
아니, 아니, 잘 돌려, 잘.
Merry Christmas?
잘 보시겠. 메리 크리스마스.
Xmas?
네, 엑스마스.
Xmas. 저희가 뿌리가 이제 달라붙기 시작했습니다. 자, 뿌리가 밖으로 나와서 착생란의 위용을 보이는데 얘가 주인공이 아니었습니다.
어.
자,
아, 오늘 바빠요. 아, 다 보고 왔어, 지금.
자, 오늘은 아, 뿅 나타났습니다.
아, 그래?
오늘은 자, 이렇게 이렇게 생긴 애 얘가 아, 제가 태안 가가지고 어, 이게 특이하게 이렇게 앞으로 나오다가 이게 촉 한 촉이 뒤로 이렇게 몇 촉이 나오면서 했던 게 이게, 예, 이게, 어, 한 삼 년 이상 이렇게 뒤로 나왔다고 그럽니다.
쓰러져가지고.
그래서 이것도, 어, 지금 꽃이 물렸는데 제가 특이해서 가져왔습니다. 부탁을 해가지고. 자, 나는 그리 가고.
대나무에다 넣으면은 멋있을 것 같아, 제가.
자, 오늘은, 예, 아, 제가 지금 오늘 날씨가, 오늘 날씨가 따뜻해요. 지금, 어, 온풍기 소리도 안 나고 지금 현재 온도가, 아, 문만 닫았는데, 에, 십팔 도입니다. 십팔 도. 습도는 칠십 퍼센트. 그러면은 칠십 퍼센트면은 작물들이 생육에 아주 좋다라고. 그 다음에 참 나무화분 여러분들 많이들 하시는데, 예, 만원짜리 나무화분, 어, 대짜리를, 어, 좀 있으니까, 아, 여러분들, 예, 꽃이랑 보고.
많이 있진 않아요. 조금 있어요, 조금. 더 구해드릴 수는 있는데.
자, 오늘의 주인공은 얘인데, 아, 얘는, 예, 아, 작년에, 작년에 그 예산 가가지고 제가 멍충해가지고 그거를 좀 더 찍었어야지 되는데, 그런 명품을 삼십 초짜리 영상도 이렇게, 예, 앞에 붙여드릴게요.
우리, 우리 영상 앞에 이거 노란 거 많이 보여드렸는데, 얘는 좀 손색이 있어, 좀.
뒤에 붙여드리나? 아무튼 그건 피디가 알아서 하세요.
앞에, 앞에, 앞에. 예.
그래서, 아, 얘는 제가 소장용입니다. 소장용. 얘는, 아, 이거 예산에서 이건 뺏어온 겁니다. 자, 이거는 통사정에서 가져온 거고, 아무튼, 아, 죽엽석곡은, 죽엽석곡은, 아, 먼저 여러분들 또 빨리 나가실 분들은, 음, 자, 이제 언, 언박싱, 언박싱, 언박싱.
아, 그래도 여기 끝까지 보시지. 응, 응, 언박싱.
오늘은 작년에 이렇게 그 저희가 만 원에 팔았던 것들 중에 에, 이렇게 발부가, 발부가 큰 애들이, 큰 애들이 있어야, 굵은 애들이 있어야 얘네들이 그 튼튼해서 꽃을 빨리 피웁니다.
굵은 애들. 굵은 애들.
지금 피우는 거는 아직 이 년생이기 때문에, 만 이 년 자랐기 때문에 아직은 어, 무리가 있습니다. 얘네들은 이제 키우셔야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요, 요, 요게 요 정도면은 이제 꽃이 이, 이 정도면은 어, 환경에 따라서, 환경에 따라서 자연기화 상태에서 오월달, 유월달 되면은 피는 애들이 어, 한두 송이씩 나타날 겁니다. 근데 이제 얘는 제가, 아, 얘는 이제 삼만 원짜리인데 얘는 지금 꽃이 물렸어요. 어, 얘도 삼만 원에 여러분들한테 이제 드릴 건데, 이게 많지는 않지만 꽃이 물린 게 있어요. 왜 꽃이 물렸냐면 얘가 이제 큰 거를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좀 저렴한 가격대로 해서 내년에 길러보려고 이렇게 분주를 했는데, 어, 하분화가 돼가지고 스트레스 받아서 꽃이 물렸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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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갈이를 해서, 예, 뿌리는 아직 그, 어, 덜 움직였겠죠.
분갈이를 해, 하는 바람에 오히려. 음.
그래서 요것도 꽃 핀 거 삼만 원 달라고 그러면 요 뒤에 거 드리고, 어, 앞으로, 예, 예.
수태에 돼 있는 거.
자, 얘네들은 지금 많지는 않지만 이렇게 꽃이 화분화가 됐습니다. 자, 오히려 그러니까, 어, 이렇게 좀 분주를 하다 보니까 스트레스 더 받은 것 같아요. 자, 얘는, 어, 꽃이 나올 애들입니다. 꽃이 나올 애들인데 아직 안 나왔으니까 얘네들은 육만 원. 그리고 얘네들은, 아, 꽃이 지금, 음, 피어 있고, 어, 여러분들이 받을 때쯤에 이게, 어, 얘는 좀 특히나 지금 뭐 육안으로 확인되는 것만 해도 뭐 한, 한 이십 송이가, 음, 보입니다. 이런 것들이 꽃대입니다. 이런 것들이 꽃이 보이시죠? 그래서 죽엽석곡의 특징은 나이를 먹으면은 얘네들이 일시에 자연개화를 하지만은, 음? 자, 이것도 지금 뭐, 예, 송이가, 어, 얘는 뭐 삼십 송이도 넘겠네요. 근데 이렇게 많이 핀 거는, 음, 많지 않고, 그 다음에 이제 꽃이 물어서 얘는, 어, 이제, 자, 얘네들은 지금 꽃이 이제 물리기 시작합니다. 이, 이 꽃대하고 여기 한 다섯 송이, 여기도 한 다섯 송이, 어, 여기는 이제 꽃 나오기 시작합니다. 한참. 그래서, 어, 이거는 이비논에서, 어, 좋은 처리를 한 물건입니다. 좋은 처리를 한 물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냥, 어, 이제 육만 원짜리도, 어, 다는 아니지만 좋은 처리 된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을 기다리시면은 꽃을 보실 수 있다라고 하시고, 그 다음에 이십 센티미터 화분 얘네들은, 에, 아, 십오 센티미터 화분 얘네들은, 아, 십만 원짜리입니다.
십오 센티미터.
얘네들은, 자, 이, 이 정도의, 에, 여기서부터는, 여기까지는 물량이 그나마 저희도 저희지만은 농장애들 그 서산이니 이렇게 뭐 이천이니 물량이 좀 있는데 그나마 몇백 개라도 되는데, 요런 여기 이제 위에 것들은 물량이 없습니다. 저희 농장에도 자, 얘네들은 이제 에, 거의 한 그 한 팔 년, 최소한 팔 년 정도, 어, 칠, 팔 년 이상 된 애들은 어, 물량이 저희도 토탈해야 한 이십여 개밖에 안 됩니다.
열 개 이하.
대한민국의 이 정도의 규격의 물건 총량이 어, 백 개 미만이다. 냉정하게 오십 개 미만일 수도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이런 것들은, 이런 것들은 그 유통량이 없는 거죠. 유통 자체가 안 되는 거죠. 이거는 사고, 예, 누구나가 가지고 있어서 어, 내가 두고 보고 싶은 마음이지.
가지고 있고, 어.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를 작년에부터 계속 사 날랐어요. 왜? 예상 가가지고 너무 이 개나리 피듯이 그 꽃에 놀래가지고 이 꽃이 한 백 개 정도 이렇게, 예, 우리 하우스에 만발해 있으면 어떤 모습일까 이런 그 상상을 하면서 계속 제가 작년에부터 네네 아니 어찌됐든 간에 계속해서 계속해서 어, 어찌됐든 이렇게 좀, 음, 좀 모아도 되겠다.
아니, 꽃필 때까지 두면 안 되잖아요.
그 다음에 제가 장담하지만 올해 죽엽석곡은 예, 물량이 올해까지는 좀 딸릴 듯 합니다. 딸릴 듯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 이렇게 가정에서도 어, 잘 키울 수 있는 거니까 아, 한번 해보시고, 아, 그 다음에 죽엽석곡에 관련해서 오늘은 음, 말씀을 드릴게요. 석곡이잖아요. 석곡은 우리나라 자생한다고 그랬잖아요. 덴드로비움 중에서도 저온성인 석곡, 그죠? 영명은 한코키입니다. 한코키. 영명은 한코키인데 얘가 중국의 운남성, 운남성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그죠? 남, 남쪽에 있는 성이에요. 글자 그대로. 어? 구름 문자에 가지고, 어? 그, 제가 중국에 관해서는 지도를 잘 못, 못 그립니다만은, 글자 그대로 남쪽에 있는, 구름의 남쪽에 있는 성이다. 쉽게 말해서 우리의, 에, 제주도보다 한참 아닌 대만, 그죠? 대만보다 조금, 조금 아래 이렇게 위도가 있다. 그 정도에서 자생한다. 그래서 얘네들은, 어, 글자 그대로 대나무잖아요. 대나무. 어? 대나무인데 잎이 세엽이죠. 세엽. 미니종이니까. 음. 자, 온도는, 온도는, 온도는 오 도까지, 오 도까지 이, 견디는데 그 밑으로만 안 내려가면 됩니다. 그래서, 어, 얘네들의 생육은, 자, 음, 십 도에서 이십오 도. 그냥 일반적인 작물에 관련된 온도다. 자, 그러면은 오 도 미만으로 안 되면은 한계는 뭐냐? 제가 보기에는 한계는 얘도 높아요. 삼십오 도예요. 삼십오 도. 그런데 이 삼십오 도의 우리나라의 여름나기는 우리는 몬순기후이기 때문에 여름에, 여름에 물을 주고, 물을 주고 플러스 고온, 고온. 그러면 이게 뭐예요? 고온 다습이에요. 고온 다습. 이러면 어떻게 된다? 병이, 병이 오고 신화가 하엽이 진다. 아, 신화가 하엽이 지는 게 아니라 신화가 나오면서 그 이제 물을, 무름병, 물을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여름에 고온 다습만 조심하시면 겨울에는 베란다에서 좀 말려도 괜찮습니다. 말려도 괜찮습니다. 자, 그러면 죽엽석곡 꽃 피우기, 꽃 피우기, 꽃 피우기.
카메라를 좀 봐, 보세요. 카메라.
아, 내 얼굴이 보고 싶어요?
아니, 나 말고.
자, 아무튼 아이 컨택 알겠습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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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자, 꽃 피우기의 핵심은 뭐냐면은 늘 말씀드리지만은 이거는 세월 낚는, 낚는 농부, 농부처럼, 처럼 세월아 네월아 해야 꽃이 피운다. 그죠? 한마디로 꽃을 피는 거는 뭐에 비례한다? 나이에 비례한다. 그래서 제가 나이별로 했고, 예, 아가도, 아가도 바쁘다, 바쁘다. 여러분들이 하루라도 꽃을 빨리 보시기 위해서는 조직 배양한 것 중에 이렇게 잎이 많은 것보다 제가 어떤 기준으로 선발했냐면은 이렇게 좀, 어?
굵은 게 있고 하나라, 하나하게.
어, 굵은 게 있는 거가 있어야, 예, 그 튼실하게 자라야 생식생장 꽃 피우기를 잘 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고, 이 나이는 환경에 따라서 어, 하지만은 최소한 어, 사 년, 음? 사 년 정도는 길러져야, 아, 이렇게, 에, 뭐랄까, 정년기다 또는 꽃을 피울 수 있는 나이가 된다라고 말씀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얘는 여배품으로서의 가치도 있지 않나요?
그렇죠. 얘네들은 잎을 보는 글자 그대로 잎성도 이뻐요. 잎성도 이뻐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하엽도 이제 물 말리고 꽃 하면은 하엽도 좀 잘 집니다. 하엽도 잘 지는데 석곡류는 하엽이 진 자리에 꽃이 핀다 이거죠. 여기서도 이제 우리 클로즈업 한번 해보실래요? 여기에 볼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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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롱, 그죠? 얘네들이 꽃이 다 나올지, 그죠? 얘네들은 어찌됐든 생장적으로 볼롱볼롱이니까 냉정하게 말하면 꽃이 필 거예요. 꽃이 필 건데 그때 꽃이 필라고 하는 상황에서 환경이 환경이 안 좋다. 제일 중요한 건 여러분들 가정에서는 제가 보기에는 빛이에요. 빛. 빛이 부족하면은 빛이 부족하면은 얘가 생식생장이 아니라 촉으로 변한다. 그래서 그게 이제 고아처럼 되는 거가 아니라 어, 저희 농장에서도 농장에서도 그냥 가지에서 촉이 나와요.
가지를.
여기서 보시면은 자, 여기 여기 보시죠. 이렇게 했죠. 그래서 이거는 또 이렇게 되면은 내년에는 얘, 얘네들이 이제 어, 엄마가 워낙 튼튼하니까 여기서도 꽃을 내년에는 많이 보죠, 훨씬. 예.
이렇게, 여기, 여기, 여기가, 요거가 이게 보이네요.
음.
어, 나이가 많이 먹은 거가.
자, 여기, 여기도 보시면은, 음. 자, 여기가 촉들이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그죠? 이 촉들이 올라왔던 거 사이사이에서 이제 꽃이 피기 시작하면은, 음? 자, 여기 이, 이, 이런 식이죠. 예.
음.
자, 작년에 여, 이런 데서는 아마 꽃이 나왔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꽃 피우기는, 꽃 피우기는 나이를 먹어야 되니까 여러분들이 조금 기다리셔야지 된다라는.
중요한 얘기 빼먹었어요.
예.
향기가 어떤지.
아, 향이요? 얘는 꿀향이에요. 향이 좋습니다. 아, 지금도 향이 나는데 여기가 이제 또 밤이다 보니까 밀폐니까.
석곡류라서 그런지 대명석곡이랑 그 버드로즈 같은 긴기아남 계열이랑 어, 죽엽석곡이랑 비슷한 꿀 계열 향이 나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부, 부작을, 부작을 하는 의미도 있지만은 그냥 분갈이 개념으로 여기다가 하시면은, 하시면은 되겠습니다.
네. 사촌이라는 증거죠, 또 그게.
자, 밑에 얘는 튼튼하니까 밑에 바크를 좀 털어내고, 자, 털어내고, 예.
묵은 바크는 털어내셔도 돼요.
그래서
아, 그리고 우리가 했다고 해서, 예.
이제 요, 요, 요 화분을, 요 화분을 이제 높은 화분들이 있거든요. 여러분들 높은 화분 구, 구하실 수 있으면은 저도 한번 구해 볼 건데, 예, 이렇게 구하셔서 하셔도 됩니다.
아, 그리고 우리가 분갈이를 했다고 집에서 꽃 물린 거 하지 마세요.
자, 예,
어디가 나면. 네.
얘네들은 어, 해도 돼요. 왜냐면, 왜냐면, 어, 다른 거하고 달리 꽃이 일체히 피는 습성이 아니라 얘가 지금 한, 뭐, 한 십여 송이 폈잖아요. 여기도 뽕글뽕글 동글 하잖아요. 그러면은 어, 한 이 개월, 삼 개월 동안 계속해서 또 얘가 지면은 얘가 피고, 어, 어느 세월에 보면 또 얘가 피고 이러니까 아직까지도, 아직까지도, 음,
아, 그러면 처음에 나온 영상에서처럼 이렇게 한 번에 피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는 않다.
그, 그렇게 하려고 그러면은 나이를 먹어야겠죠. 나이를. 자, 얘, 예, 나이를 먹어야겠죠.
나이를 먹어야지. 그러면은 그게
얘는, 얘는 이제 저희가 큰 거에다가 이제 작년에 해놓은 건데, 여기도 보시면은 이제, 예, 여기는 이제 꽃, 꽃이 이제 물렸잖아요.
어, 꽃이 많이 물렸어요.
그죠? 여기도 지금 나오고 있고, 나오고 있고, 여기도 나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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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그 많이 나오는 개념이에요. 여기 지금 현재 확인되는 거가 오십 송이 이상 될 것 같은데, 얘는 나이를 먹었잖아요. 나이백이잖아요. 그죠? 자, 저도 여기다가 한 이유가 얘는 어떻게 안 팔고 여기서 계속해서 좀, 어, 풍성하게 자라라고 하는 의미로 이제 화분을 좀 넓게 썼고, 그 다음에 음,
그리고 약간 쭉 이게 집에서는 약간 쭉 퍼지게 키우는 것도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셔가지고, 이렇게 하셔가지고 이게 나이를 먹으면은 저절로 얘가 키가 크면서 이렇게, 예, 이렇게 좀 벌어지면서, 그죠?
음,
벌어진다는 의미는, 어, 행잉, 이게 그 걸었을 때 여러분들이 밑에서 봤을 때는 이쁘기도 하지만 얘가 어떻게 돼요? 벌어진다는 얘기는 뭐예요? 햇볕을 많이 보는 거예요.
많이 하고
그러니까 햇볕을 많이 본다는 얘기는 어떻게 해요? 꽃을 많이 단다는 얘기죠. 그래서 저런 애들도 어 그렇고, 예산에서 우리가 그 영상에서 봤던 꽃도 사실은 야, 이, 이렇게 넓게 펼쳐져 있잖아. 넓게. 그러니까 걔하고 얘하고 나이가 한 어쩌면은 길게는 오 년 미만, 내가 보기에는 이, 삼 년 차이도 안 나요. 한 이 년 정도 차이가 나요. 그러면 여기 있는 것을 이제부터는 이제 부작을 해가지고, 이제 저도 한번 시도를 해볼 건데, 부작을 해가지고 이게 늘어진다 그러면은 그렇게 꽃이 많이 올 것이다라는, 음, 그런 논리적인, 음, 추리를 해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많은 꽃을 보게 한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은, 어, 햇볕이다. 햇볕이다. 그리고 이거를 가가지고 오늘 나오나 내일 나오나 들여다보면 꽃이 안 나온다. 딴청을 피우고 봤는데 오, 꽃이 나왔다. 얘가 바로 죽엽석곡이니까, 죽엽석곡이니까 어느 날 뜻하지 않게 꽃이 탁 나왔을 때, 그죠?
행복한 거지. 네.
반갑고 그런 것이죠. 그죠? 예, 여러분들 꽃이라는 거는 바로 내가 선택을 해야죠. 내가. 내가 <laughs> 선택을 해야 돼. <laughs> 오늘, 오늘, 어, 어제구나. 어느 어머님이, 어? 긴기아남, 응? 그 버드로즈를 샀는데, 버드로즈를 샀는데 그거를 친구한테 자랑을 하니까 친구가 왈, 그죠? 왈 뭐라고? 나도 나도 그거 사줘.
그래가지고 막상 왔는데 버드로즈가 많지 않은 상황에서 이걸 살까 저걸 살까, 어? 내가 사면은 선택을 하면 되는데, 어? 친구가 사달라고 그래서 이게 친구의 눈높이에 맞을까, 이런 쓸데없는 고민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뭐예요? 남한테 부담 없이 줄 때는 그냥 아무 조건 없이 주지만은 누군가의 부탁을 받았을 때는 뭔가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결국에는 뭐예요? 내가 선택하는 거예요. 내가 선택하고, 그죠? 그 결과가 꽃이 덜 나오든, 응? 많이 나오든 그 하나하나가 내가 선택했기 때문에 그 자체가 행복해질 수 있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죽엽석곡 여러분들 곁에 주시면, 곁에 주시면 절대 후회하지 않을 그럴, 예, 좋은 품목입니다.
아, 얘는, 얘는 나무화분 중짜예요.
그리고, 예, 그리고, 어, 여러분들, 예, 육천 원 하는 거 중짜고, 여러분들 죽엽석곡은 죽을 가능성이 거의 없다.
그리고 예.
저희가 해보니까 물을 안 주고 해도 얘도 지금 쭈글쭈글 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니까 물 주기도 불편하고 해가지고 못 주고 그랬는데도 쭈글쭈글해지지 잎을 떨구지 죽지는 않는다. 그러면 이걸 죽이려면 어떻게 해야 죽느냐? 제가 봐도 정말로 어, 사, 오 개월 동안 물 한 방울 안 주고 관리를 했을 때 비로소 죽는다. 죽는다. 죽을 것이다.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예, 여러분들, 그리고, 예, 우리가 이제 그 죽엽석곡을, 죽엽석곡을 하는데 얘가 지금 뿌리가 좋았잖아요.
아, 그리고 비료. 비료, 어.
뿌리가 좋았잖아요. 그래서 작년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 팔았을 때 팔다가 만 원씩에 이렇게 팔다가 팔천 원씩에 세일도 하다가 그걸 멈췄던 이유가 겨울로 가면서 우리 서산에서 가져왔던 물건이 뿌리가 다 나갔어요. 뿌리가 다 해가지고 그거를 제가 아, 그 아까 그 만 오천 원짜리 한 거는 이제 상태가 좋은 것들이고 분갈이를 다 해서 다 해서 이제 뿌리가 아, 온도 주고 하니까는 음, 이렇게 하는 건데, 그때 뿌리가 나간 이유가 그 댁에서 이거를 길러본 경험이 아직 없어가지고 비료를 너무 많이 주셨더라고요. 그래서 그 비료를, 비료를 털지 않고 분갈이 하면은 또 그, 그 식재에 비료끼가 있기 때문에 그 남아있는 그 식재를 다 털어서 새롭게 하니까 뿌리가 하나도 없어요. 한마디로. 어? 그거 한 가닥도 없는데 어떻게 해요? 그래도 죽는다 안 죽는다? 안 죽어요. 난들은 그래서 죽지 않아요. 그대로 분갈이를 하시는데 대신에 비료를, 뿌리가 없으니까 비료 줘도 흡수가 안 되니까 엽면 시비도 필요 없고 그냥 놔두면 뿌리가 움직인다. 뿌리가 움직인다라는 거는 물을 찾아 움직이는 의미도 있지만은, 그죠?
영양생장을.
예, 영양생장을 한다라는 의미예요. 뿌리가 나온다는 얘기는 위로도 자란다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새로운 촉이 나왔을 때 그 타이밍에 맞춰서 뿌리가 내리기 때문에 여러분들 비료 욕심은 죽엽석곡 주지 마시고, 아무래도 여러분들은 농장보다 도장될 가능성이 있어서 이거를 적심을 어떻게 할 건가에 관련해서 제가 좀 공부를 하고 있고, 농가들하고 오늘도 한참 통화를 했는데 그거에 대한 공부를 해서 여러분들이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도장이 된다 하는 얘기는 어떻게? 빛이 부족하다. 그래서 물을, 물은 이렇게 충분히 주시는데 저면 관수 형식으로 주시고 비료는 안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세월농부였습니다. 뿅! 고맙습니다.
아, 마지막으로 이거 십이만 원짜리는요.
뭐 또? 예, 아, 얘가 택배가, 어, 택배가 얘는, 예, 얘는 수량도 없고, 수량도 없고, 그러면은 이걸 택배하려고 그러면 여기를 잘라야지 되는 상황도 발생합니다.
어, 일부는 택배가 안 될 수도 있으니까, 어, 살짝 어렵습니다. 네. 네. 음.
그러니까, 예.
네, 그, 그렇게라도 받고 싶으시면은 어쩔 수가 없지만은, 네, 십만 원짜리 하셔도 충분합니다.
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예, 여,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하시고, 여기서 여기 오는 거, 일 년 정도, 어, 어, 일 년, 예, 이 년은 아니에요.
예. 일 년, 일 년, 이 년.
일 년 정도밖에 차이 안 나고, 지금 이제 구집이 나이를 얘기한다고 얘가 한, 음, 삼 년생 정도 보고, 얘네들은, 어, 한 오 년생?
삼 년, 사 년, 음.
오 년생.
오 년, 육 년.
예, 그 다음에, 얘네들은, 얘네들은,
어머머머머. 어머머머머. 아유, 세상에나.
어, 왜 이게 떨어져요?